그러니까 사람 말이 믿을만 해야 믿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공천에 개입하고 당의 운영에 개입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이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하면서 신당 안 만들 거라고 하니까 그 말을 또 못 믿는 거예요, 김종욱 교수.
그러니까 저는 이진복 정무수석 한 얘기가 재밌어요. 두려움을 깨기 위한 혁신위를 만들어 줄 것이라고 기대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제 얘기는 우리가 얘기한 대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요한 혁신위원장한테 얘기한 게 있잖아. 아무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길로 가면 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정부가 다 거짓말이라는 게요. 재밌잖아요. 김한길 통합위원장은 지금까지 한 4번, 5번 통화했다고 얘기했는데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매일 통화한다고 얘기를 했으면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혁신위원장이 거짓말을 했건 국민통합위원장이 거짓말을 했건 이 정부에서 새로운 길을 가는 핵심적인 인사가 다 거짓말을 한 거죠. 이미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이진복 정무수석을 필두로 해서 대통령실의 모든 수석은 다 거짓말을 했으니까 그건 빼고요. 뭐 그건 뭐 이미 다 확인한 거니까. 이제 시작할 사람들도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이 정부는 싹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자, 저희는 신당에 관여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국민 여러분께 제가 앞에서는 신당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저희들이 해온 관행에 따르면 당연히 신당에 관여할 겁니다라고 선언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해석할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거 하나 하고, 더 하나는요. 더 재밌는 건 이준석 전 당대표가 라디오에 나와서 한 얘기예요. 변희재 대표 얘기를 해요. 갑자기 뜬금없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아마 윤석열, 한동훈 두 사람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 못 건드릴 만한 뭔가를 갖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왜냐하면 최근에 그런 사정정국이나 이런 상황을 봤을 때는 그런 불편한 얘기하는 분, 변희재를 얘기하는데, 변희재 대표를 에 대해 제재를 가할 수도 있는데 제재를 가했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한 것 같다. 이게 제2태블릿 PC 얘기, 제2태블릿 얘기거든요. 전 이 정도면 이준석 전 당대표가 목에다 칼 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 내용이 뭐냐면 소위 검찰이 수사할 때 증거를 갖다가 조작했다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를 이준석 전 당대표가 공개적인 라디오 석상에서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건 뭡니까?
아니, 어제 변희재 대표가 유튜브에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나는 그 이준석 전 대표가 태블릿 PC 관련해서 나하고 뜻을 같이 한다면 바로 연대할 수 있다.
네.
어제 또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 참 생각난 김에 장성철 소장, 이준석 전 대표가 그런 얘기 했다고 그러던데, 인요한 위원장 뭐 치명적인 약점 뭐 정치권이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다 뭐 그런 얘기 했다고 그러는데 뭐예요?
네, 얘기했어요. 본인 유튜버에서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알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그 인수위 시절에 국민통합 부위원장 했다가 그때 돈과 관련된 금전 문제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때 부위원장을 바로 그만뒀잖아요.
교비 문제.
아마 그 이야기를 꺼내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가 또 있었습니까?
저는 이진복 수석 발언하는 거 들으면서 그전에는 조금 화도 나고 그랬는데 이제는 좀 화도 안 납니다.
짠해요.
좀 짠하다.
짠해요.
짠하지도 않고 조금 저걸 왜 저렇게 할까 그런 좀 허탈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 김준혁 교수님?
불쌍하진 않구나.
아니, 아까 저는 사실은 좀 약간 웃으면서 아유, 저 양반 입에 침이라도 좀 바르고 하지 뭐 <laughs> 이런 생각을 솔직히 했는데, 원래 뭐 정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그 대통령 중심으로 하는 그 세력들도 사실 정치인들 아니겠습니까? 아까 뭐 행정한다고 했지만 정무수석이 행정하는 게 아니라 정치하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예전에도 이제 당정청 회의 이런 거 많이 이야기했었지 않습니까? 그런 당정청 회의라든가 정당 간의 뭐 역할하는 것이 정무수석의 역할이고, 정무수석이 그런 걸 잘해야지 대통령이 국정운영 잘하고, 대통령이 국정운영 잘하면은 국가가 발전하게 되는 거죠. 정치도 안정되고. 그런데 지금 이진복 정무수석은 이런 제 정당을 아우르고 대통령과 함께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데 역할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민주당 이재명 죽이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자기 참모들의 기득권을 강화하는 이런 일들을 갖다가 고민하고 그것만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진복 정무수석 판단을 잘 하셔야지, 잘못했다간 윤석열 신당 같은 거 만든다 하다가 오히려 유승민 이준석 신당한테 완전히 참패할 수 있다는 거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진복 수석이 앞부분에 뭐 이렇게 국회의장이 식사를 마련하겠다, 대통령도 참석하면 좋겠다, 그래서 대통령이 기꺼이 가겠다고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요즘 삼자 회동 제안한 것에 대해서 이진복 수석이 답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만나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언제까지 안 만날 겁니까? 그리고 이제 중동 순방 마치고 돌아왔는데 다녀왔다, 나간다, 국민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종이라면서요. 국민을 섬기겠다고 하면서요. 원래요, 당연히 도리는 주인을 섬기는 자세는 나갈 때 다녀오겠습니다. 돌아와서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도리입니다. 반필고라고 하죠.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혼자 마음대로 뭐 이렇게 나가서 막 하고 그러라고 국민들이 뽑은 것 아니거든요. 너무 많이 나간다는 지적도 있는데 왜 나가는지, 갔다 와서 뭘 했는지 비서들 앞에서만 얘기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국민들한테 얘기를 해야죠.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것 아니겠습니까? 뭘 팔았는지 알아야 영업사원이 다녀와서 보고를 해야죠.
영업사원이라고 그냥 막 돌아다니면 끝입니까? 영업사원이 뭐 하는지 국민들이 알아야죠. 하루 종일 사우나 가서 놀다 왔는지, 정말로 열심히 가서 팔았는지 알아야죠. 그런 자리 하라고 기자회견도 있는 거고, 다녀와서 야당 대표들도 만나서 얘기하고, 대통령들이 그렇게 한 것, 하고 싶어서 한 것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하니까 한 거거든요. 그래 놓고 만나자고 하는데 안 만나고 대표 만나라고 그래. 여당 대표. 여당 대표 어떤 사람입니까? 목숨을 건 단식투쟁하고 있는데 단식하고 있나요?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관종이라고 표현하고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어떻게 선거 끝나고 그냥 만나자고 바로 이야기합니까? 없었던 일처럼.
저는 이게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제가 자꾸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얘기를 해가지고 제 스스로도 마음이 좋진 않지만, 어쨌든 정권, 지지하는 정당, 정권을 떠나서 좀 비판할 건 비판을 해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에서는요, 외교 성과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 사우디랑 카타르 국빈 방문을 하면서 역대 최고의 어떤 세일즈 외교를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거짓말이 금방 드러나거든요. 예를 들면 카타르 에너지하고 현대중공업이 LNG 운반선 17척 대략 5조 원 규모, 이거를 이제 수주를 했다. 대통령께서 해외 영업사원 1호로서 열심히 활동해가지고 이러한 수주를 따냈다. 이런 식으로 이번에 브리핑을 했어요. 근데 이미 이 기사는 10월 3일 날 보도가 됐어요. 현대중공업 5조 원 LNG 운반선 계약 이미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대통령의 카타르 방문 성과로 이런 거를 내세우는 거는 저는 국민을 속이는 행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앵커께서 정말 말씀 잘 해주셨듯이 어쨌든 야당은 국정운영의 파트너가 되어야 해요. 정기국회 때 많은 법안들이 있고요. 예산안 처리해야 됩니다. 야당의 협조 없이 처리 안 됩니다. 국민들 앞에 성과도 설명하시고 정기국회 때나 이 예산안 어떻게 할 건지도 직접 밝히시는 게 맞다. 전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데 언제죠? 국회 와서 시정연설을 하는 게 30일인가요?
그렇죠.
그럼 그때는 이재명 대표 또 안 만날 건가요?
정기국회 끝나고.
No look 악수하겠죠.
보통은요, 이렇게 대통령이 국회에 오면은 국회의장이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요.
예. 예.
그래서 여야 당대표, 원내대표 와가지고 같이 환담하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는 만나지 않을까. 형식적으로라도. 그렇게 좀 생각해 봅니다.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이재명, 예.
최근에 여야 합의에 의해서 국정감사 기간에 서로 고성 지르지 않기, 또 시비 걸지 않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뭐라고 성토하지 않고 대통령에 대해서 뭐라고 성토하지 말자 뭐 이런 이야기 했는데, 이거는 국민의힘이 먼저 제안했던 내용이었거든요. 이거는 철저하게 대통령 국회 연설에 대비해서 한 거다. 우리 국민들 다 그렇게 알고 있죠. 아니, 전 뭐 다 알고 있다라는 표현은 아니겠지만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회의사당 안에서 윤석열 대통령 연설하는데 뭐 민주당 의원들이 와 소리 지르고 뭐 이러면은 이게 얼마나 볼썽사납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제안을 좀 한 것 같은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날 정말 자기가 하는 이야기들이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이재명 대표를 만나야 된다. 아니, 그 짧은 순간이라도 정말 단식하시느냐고 고생하셨는데 건강은 어떠시냐, 앞으로 제가 좀 조만간에 모실 테니까 같이 논의하시죠. 이런 정도의 최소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날 대통령의 국정연설은 상당히 잘 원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인요한 혁신위원장 1호 성과로 그거 꼽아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어떤 걸,
야당 대표 만나는 거. 만약에 제대로 된 혁신위원장이라면 당이 바뀌고 그러려면 대통령이 먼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기본 상식일 거고, 뭐부터 바뀌어야 되느냐, 야당 대표부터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상식 중에 상식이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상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혁신위원회가 첫 번째로 윤석열 대통령 야당 대표 만나서 막힌 정국 풀어라 라고 하는 게 기본일 텐데 그걸 거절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내가 야당 대표 만난다, 1호 성과로 꼽아주려고 그러는가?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럴 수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한 40년 전에 이제 노태우 대통령, 노태우 당시에 이제 민자당 대표가 6.29 선언을 할 때 전두환 전 대통령하고 서로 짜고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당시 이제 호헌을 선언했다가 그걸 풀면서 이제 민주화의 출발을 가져야하는데, 이제 그런 식의 뭐 기획이 들어가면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인요한 위원장이 혁신위를 구성하면 첫 그 방문지를 광주 5.18 묘지 쪽으로 잡고 있다니까 이제 그런 행보에 나름의 통합과 그런 것을 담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먼저 이제 대통령이 아까 말씀 중에 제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영업사원 1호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좀 자기가 살아온 그 어떤 직업의 한 40년 과정에서 굳어져 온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흔히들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교사, 기자, 경찰 이런 사람들은 사업이나 이런 영업을 하면 안 된다고, 평생 그렇게 살아오지도 않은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하려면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외교가 잘하는 어떤 성과처럼 보이고 국내 이런 거에 뭐 경쟁자가 없다 보니까 본인 하고 싶은 대로 뭔가 하는 느낌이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과정에서 보면 국내 언론은 인터뷰 안 하고 외신하고만 하고, 그 다음에 그 외국에서의 어떤 MOU나 이런 거 막 모아가지고 이제 성과로 부풀리고, 그리고 뭔가 그렇게 해서 그럴싸한 그림을 보이는데 문제는 거기에 김건희 여사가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국민들이 볼 때는 다 비웃고 있는데 본인들은 엄청나게 영업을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면서 혁신하고 자기가 지금 현재 이게 반성하고 성찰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바꿔야 될 것인가, 이걸 심사숙고할 시간에 자기 잘난 맛으로 저렇게 우글 돌아다니면 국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좀 생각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인요한 위원장 1호 성과로 꼽아주려고 그렇게 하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이 복수님 그런 멘트 가르쳐주지 마세요. <laughs> 그러셨는데요. SYK님, 영업사원은 최소한 업무 일지는 쓰고 매월 실적 숫자로 평가합니다. 선거 끝나고 딱 한두 번 정도 뭐 반성 이런 표현이 들어갔죠. 장성철 소장도 지적했듯이 그 반성이 국민 앞에 반성한다는 뜻도 아니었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그러면 그 뒤로 뭔가 달라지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뭘 보여줬습니까? 또 다시 이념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 기어이 이제는 말 따로 행동 따로라고 공격을 하던데 들어보시죠.
윤 대통령께서 이번 순방에서 또 우리 교육이 이념에 사로잡혀 있다라면서 이념 논쟁을 다시 제기했습니다. 선거 패배 후에 국민의힘은 거리마다 국민의 뜻대로 민생 속으로라는 화려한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이 늘 옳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 행동이 과연 그렇습니까? 말 따로 행동 따로, 요즘 말로 말따 행따, 이런 정부 여당의 태도는 주권자인 국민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대통령의 말씀이 허울뿐인 구호가 아니려면은 가뜩이나 어려운 민생 현실에 이념 갈등을 더하는 이런 행태는 더 이상 해서는 안 됩니다.
김준혁 교수, 혹시 좀 달라질까 기대를 하셨나요?
아닙니다. 예, 그런 거 한 적 없습니다. 예. 실용적으로 바뀌자 뭐 이런 이야기 했을 때 저분이 누군가 옆에서 코치를 했는데 그렇게 잠깐 정국을 좀 약간 변화시키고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를 갖다가 약간 좀 뒤엎으려고 하는 이제 그런 의도로 잠깐 이야기한 거지 본질이 변하겠느냐 뭐 그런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 <laughs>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화 사람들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변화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랬다가 이제 또 총선 앞두고 뭔가 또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게 진심일까? 국민들이 또 그렇게 생각할까도 궁금해요. 김종욱 교수.
예, 이제 저도 이제 그 뭐 민주당에서 출마를 준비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윤 대통령이 저한테 많은 걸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정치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정치는 똑바로 해야 되는구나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 이분은 앞으로 이념 민생 말씀하지 마시고 이생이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한때는 이념, 한때는 뭐 민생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이생이죠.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신의 권력을, 그러니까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사유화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1년 6개월 동안 보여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저는 만약에 제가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참모라면 절대 대통령에게 야당 당대표를 만나라는 제안을 하지 말라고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체제는 무너지고 비대위 또는 총선 체제로 넘어갈 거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윤석열의 정치라고 얘기하는 건 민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스펙트럼 안에 모든 것이 복종해야 된다. 복종하지 않는 거라면 어떤 형태로든지 눌러버려야 된다. 아니면 밖으로 빼내야 된다. 그러니까 당을 뽀개자. 3개월 만에 당대표를 날려버리자. 그 다음에 자기가 들어가서 대선 후보가 되려고 했던 국민의힘보다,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이 더 밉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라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믿지 말자. 대통령을 믿지 말자. 오히려 우리의 국민의 힘으로 세상을 바꿔나가는 게 훨씬 더 빠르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JS 열정님이 저를 좀 비판하셨네요. 앵커님이 아직도 기대가 크신 듯 장성철도 버린 기대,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왜 기대를 하겠습니까? 그 기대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나라 때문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잘 돼야지요.